36살의 이준석 씨가 야당인 국민의 힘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철옹성같이 고집을 부리던 더불어민주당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천안함 장병들을 위로하는 또는 이번에 광주에서 일어난 철거 건물 붕괴 사건 피해자들의 장례식장에 가서 같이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좌파의 전유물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소위 보수연하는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연하는 사람들은 감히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광주에 가면은 욕 들을 거니까, 돌 팔매질 당할 거니까 지레 겁먹고 안 갔습니다. 젊은 사람이 당대표가 되니 여당에서 여야청 연석회의를 갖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진보를 표방한 좌익 세력들이 근본이 없었느냐, 근거 없었느냐, 내 편몰이 하면서 얼마나 위세를 부렸었고 거짓을 했었더냐. 동시에 국민의 힘 당원들도 우리는 왜 그렇게 하지 못했으며 왜 국민들이 젊은 사람들을 선택을 했느냐, 우리가 부족했던 게 뭐고 우리가 잘못했던 거는 뭐냐, 개가천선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텐데 불과 이틀 말썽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 똥 구린 줄 모른다고 지 잘못을 모릅니다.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586 세력이 문제가 아니라 그 반대편에 서 있는 그 당시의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나는 이 사람들에게 우리나라 정치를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좌우를 동시에 전혀 새로운 세력이 국가 통치를 책임지는 판을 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제 똥구리인 줄 모른다고 남만 삿대질을 그렇게 심하게 합니까? 어떻게 남의 잘못은 그렇게 쫓기것처럼 집어내면서 내 잘못에는 그렇게 여유롭고 내가 내 잘못을 짚지 못하니 다른 사람한테도 하질 못하는 겁니다. 끝없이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현 정부에 대해서도 이런 방구 말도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다. 보수가 우리나라를 먹여 살려줍니까? 진보가 나라를 먹여 살려줍니까? 수단이 목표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수단은 수단일 뿐이지 목표, 궁극적인 목표는 국태민안, 국민민복. 나라가 부강하지 않으면 내부 결속을 통해서 나라가 부강해져야 주변 세력들이 감히 범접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도 이 세상이 앞으로는 중국 위주의 세상이 될 거다라는 사람, 중국은 도저히 안 된다는 사람이 갈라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중국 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반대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부강하고 우리가 강건하고 우리가 감히 외세에 감히 어느 누구도 넘볼 수 없을 만큼 굳건한 안보 태세가 확립되어 있다면은 우리 길로 가면 됩니다. 이번에 젊은 이준석 씨가 국민의힘 당대표로 선출되는 모습을 보고 진보냐 보수냐 우냐 좌냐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근본도 없고 기본도 없는 사상누각인지 풍전등화와 같은 처량한 신세인지를 극명하게 저는 인식했습니다.
우리가 믿을 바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력이 우리나라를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바탕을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물꼬를 터야 되는 겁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감사합니다.